it. Yeah. Taken you to be my wife. It fits beautifully. <laughs> <laughs> that I have taken you to be my husband. I now pronounce them husband and wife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men. leads us on our um, final hymn. thank <laughs> you 안녕. 무슨 소식이야, 투마이? 아 예. 예. I just have the heels to make up for my height. 오케이, one, two, and three. 예! 저녁 식사를 초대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히터스빌이라는 동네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요? 아, 어? <laughs> 어? 어? 어, 여기가 레스토랑이네요. <laughs> <laughs>

Take two, please. I have a lot of you. I have touched them with the knife. Okay. <laughs> <laughs> to the cake, any excuse? <laughs> 오늘 생일입니다. 음, 남편이 출장을 갔는데 메시지로 자기 서랍에 뭔가를 놔뒀다고 남겨놨네요. 어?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상상도 예상도 못했던 건데 이거 어이씨. 이거 드론 컨트롤러 네요. 이거 내가 잘 사용할 수 있을까나 모르겠네. <laughs> 고마운데 아, 자신이 없는데 이렇게 <laughs> 이걸 생각할 줄 생각도 못했네. 요거는 케이스 <laughs> 사실 이번 생일에 <laughs> 남편이 저한테 제가 핸드폰을 넘겨야겠다고 새 핸드폰을 주문을 했는데요 이게 사실 깜짝 선물이었는데 제가 보통 남편의 우편물을 뜯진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남편 출장간 사이에 뭐 헤드폰 케이스 핸드 남편 우편물을 하나 뜯었는데 그게 핸드폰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게 저를 위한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핸드폰하고 이거 컨트롤러. 어돈 많이 썼네. <laughs> 고맙네요. 깜짝 선물 <laughs> 이렇게 개봉해봤습니다. 열어볼까? 헨디. 이 구름 안 들어왔는데.

Galaxy. De plus zijn kapot. Die Plus. Galaxie. Dank je prima. Mach goede Fotos en mm -hmm. Videos. Ja. Luft er okay. so. huh? Oh, zo. <laughs> oh, いいから、おちね。おちないで。あれ見てね。 젠. 이 안은 마찬가지다. 쿵. 젠. 젠. 그래서 15oz. 1 5 o z 아 이거 기타 이거 뭐야? 이름 모른다. 코드 바꾸는 거지? 어, 예쁘네. 모양이 좀 클래식 기타. Das ist eine klassische Gitarre. Nein? Akustisch. Akustisch. Ja. Mhm. Ich habe das aber du hast gesagt. Das ist Nylon-Bursch-Nylon. Stahl. Das nein, hat nein, sie nein. nicht gewusst. Nylon, ich gucke nur mal. Das ist eine Metall-Batterie. Das ist Akustik. Das ist viel von 어허, 성경, 엄마 읽을 때 그거 네. 색칠하라고. 음, 잘했네. 고마워. 여러 가지 색는이네 이거는, 어우, 읽었잖아. 그치? 응. 음. 어, 아직, 아직 좀 남아있긴 한데, 다음에 쓰면 되네, 이거. 로이트 두릅, 엄마 좋아하는 거, 이고골라었네 어, 어. 그, 뭐야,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뭐였지? 몰스킨. 네, 몰스킨, 몰래 몰래스킨인가, 몰래 스킨. 몰래 그건데, 그지 로이트 두릅이 더 낫더라고. 아, 아야. <rainer> 아, 야이스타크 아이스타크, 아이스타스아이스아이스아이스스 아이스타크, 이스 아이스타크, 이스타크아아이스타이스타크아이스타이아이아이스 혹시? 혹시? 색 아, 많이 이야! 엄마 유튜브에보분색 사먹는다는 그거 봤구나 나 이거 살 부스건 오! 맛있겠다 이야! 먹을까? 맥도날드 했죠? 솜이거 많이

4개아에게서 얻은 스티커들, 일기장 꾸미서쓸수 있는 것들 얻었습니다. 이야. 테마에서 샀다고 이거? 안 쓰는 거 저한테 몇개 줬습니다. 잘 활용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오로이트 토론 종이 질이 너무 좋은 노트인데 여기다가 다음. 에 네, 일기 질이 너무 좋은 노트입니다 여기도 요거는 줄이 있는 거 야야 어, 줄이 있는 노트